자, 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요, 주택이 2주택이 있습니다. 각각 주택이 한 채씩 있다고 가정했을 때 당연히 세대 분리를 해야만, 세대 분리 이후에 주택을 양도해야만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세대 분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세대 분리를 무조건 전출 신고하고 전입 신고한다, 따로따로 떨어져서 신고한다고 해서 세대 분리로 인정하지 않습니다. 세대 분리로 인정하는 것은 딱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세대 분리하는 사람, 전출하는 사람이, 같이 살다가 나가는 사람이 만 30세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. 혼자 생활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. 30세 미만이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따로 떨어져 살더라도. 그 다음에 30세가 아니더라도 결혼을 했다면, 25세에 결혼했다. 그러면 당연히 세대 분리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결혼한 상태에서 또 뭐 배우자가 죽었다, 사망했다, 그래도 마찬가지로 결혼한 것으로 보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혼을 했다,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세대 분리 가능합니다. 또한 혹시라도 결혼도 안 하고 30세 미만입니다. 그래도 세대 분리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은 뭐냐면요, 중위소득의 40% 이상의 정기적인 소득이 있다, 사업소득 아니면 근로소득이 있다면요. 물론 이때는 국내 소득뿐만이 아니고 국외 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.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40% 이상만 가지고 있다면 혼자 생활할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세대 분리로 인정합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, 세대 분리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. 세 가지 경우에 해당돼야 됩니다. 만 30세 이상이거나 결혼을 했거나 결혼해서 사망했거나 이혼했거나, 그 다음에 중위수 소득 40% 이상의 소득이 정기적으로 발생된다면 세대 분리 가능합니다.